안녕하세요. 핑퐁클래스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기본기, 포핸드 롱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핸드 롱. 포핸드로 치면서 자신의 힘으로 치되 의도적인 회전은 걸지 않는 타법. 포핸드 롱은 기본 타법이지만 많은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화라고 불립니다. 탁구를 처음 시작할 때 배우는 자세. 시합 전 상대방과 공을 주고받을 때 가장 먼저 하게 되는 타법. 상대방의 기본기 수준을 파악할 수 있다. 상대의 구질에 맞게 일정한 위치로 반복해서 보낼 수 있어야 한다. 포핸드 롱 연습하기. 라켓은 느슨하게 잡고 임팩트 순간 움켜쥔다. 공을 보낼 가상의 위치를 정해놓고 일정한 위치로 보낸다. 공을 칠 때 무게중심은 발 앞쪽에 두고 살짝 앉아준다. 상대방의 공이 일정한 경우 내 자세가 일정한지 확인을 하면서 칩니다. 상대방의 공이 불규칙하게 오는 경우 상대방의 동일한 위치로 공을 보내야 합니다. 포핸드 롱 연습 영상입니다. 기본기 포핸드 롱에 대한 요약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치되 의도적인 회전은 걸지 않는 타법. 상대의 구질에 맞게 일정한 위치로 보낼 수 있어야 함. 공을 보낼 가상의 위치를 정해놓고 일정한 위치로 보낸다. 공을 칠 때 무게중심은 발 앞쪽에 두고 살짝 앉아준다. 오늘은 기본기 포핸드 롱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탁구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질탁하세요.